얇은 피부에선 PN, 히알루론산 스킨부스터를 소량 블렌딩해서 결과를 좋게 만들고 윤기를 끌어올리고 중하안면에 비어 보이는 인상에는 콜라겐 부스터로 지지력을 보강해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피부를 선물하는 청담에끌라드의원 원장 박소윤입니다. 지난 10개월 동안 저희 클리닉을 찾은 해외 고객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남은 2025년과 내년에도 리프팅과 스킨 퀄리티 개선에 대한 관심은 계속 뜨거울 것이라고 보는데요. 오늘은 올해 해외 고객님들이 실제로 많이 받으셨던 시술들을 정리하고 2026년에 주목해야 할 리프팅, 필러, 스킨부스터 트렌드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쉽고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즉각적인 변화가 필요한 부위는 히알루론산 필러로 구조를 정리하고 리프팅은 원인층에 맞춰 온다, 티타늄, 올리지오X를 역할 분담해 설계하며 피부 결과 톤은 토닝과 리쥬란, stamping 방식의 마이크로 니들로 마무리하는 조합이 가장 안정적이었습니다. 지난 10개월을 간단히 돌아보면 방문 주신 국가별 선호가 정말 뚜렷했어요. 일본 고객분들은 자연스러운 윤곽과 피부결을 동시에 원하셔서 마이크로니들 고주파와 스킨 부스터를 결합한 콤비네이션을 가장 선호하셨고 PN 성분이나 콜라겐 부스터를 마이크로 니들로 미세하게 주입하여 속 당김, 잔주름, 모공을 한 번에 정리하는 프로토콜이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공통적으로는 다운타임이 짧고 결과는 눈에 보이게 원하셨고 그 목표를 위해 시술 간 순서와 간격 조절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볼륨과 윤곽 교정은 올해도 핵심 키워드였고 히알루론산 필러는 즉시성 면에서 여전히 뛰어났습니다. 저는 광대, 옆볼, 관자처럼 얼굴 지지 구조를 먼저 세워 처짐 인상을 완화하고 팔자, 마리오네트는 직접 많이 채우기보다 리프팅으로 하중을 줄인 다음 최소량으로 보정하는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턱끝과 하악각은 V라인과 쉐도잉을 살려 입체감을 만드는 포인트로 활용하면 얼굴 윤곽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콜라겐 부스터는 즉시성이 덜해도 유지력, 질감 면에서 뛰어난데요. 얇은 피부에선 PN, 히알루론산 스킨부스터를 소량 블렌딩해서 결과를 좋게 만들고 윤기를 끌어올리고 중하안면에 비어 보이는 인상에는 콜라겐 부스터로 지지력을 보강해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게 예뻐지는 곡선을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정품, 정량 사용, 혈관 해부학에 따른 위험구역 회피, 그리고 개인별 피부 두께, 지방 패턴 분석이 필수이며 같은 제품이라도 주입층과 cannula 사용 여부에 따라 결과와 리스크가 완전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리프팅은 처짐의 원인층을 구분해 장비를 선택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방 하중이 문제인 불독살, 마리오네트는 온다로 먼저 볼륨을 줄이고 올리지오X로 진피 tightening을 보강한 뒤 티타늄으로 표면 텍스처와 광택을 정돈하는 복합 설계를 자주 씁니다. 일정이 촉박하다면 티타늄 단독으로도 downtime 없이 shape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피부 퀄리티는 결, 톤, 윤기를 동시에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피코토닝과 울트라 클리어로 색소와 모공을 정리하고 리쥬란과 같은 PN 계열로 진피 재생력을 올리며 마이크로 니들 고주파 후 스킨부스터를 주입하면 3, 4일째부터 피부가 촉촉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2026년에는 HQ가 주목받게 되었는데요. 트렌드코리아 2026에서 주목한 키워드가 바로 HQ, 건강지능입니다. 지난 10월 19일 한국영양의학회에서 이 주제로 강의를 했었는데요. 이제는 외면의 아름다움을 넘어서 웰니스가 각광받는 시대가 왔습니다. 소비자분들도 스마트하셔서 성분과 함량까지 꼼꼼히 따지시고 자기 몸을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시대가 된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저희 병원의 접근법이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얼굴을 보고 총체적으로 판단합니다. 리프팅이 필요하다면 피부의 층별로 타겟해서 레이저를 선택하고 부위별로 필요한 범위에 따라 강도나 양을 조절하는 거죠. 예를 들어 같은 팔자주름이라도 채우는 게 필요한지 올리는 게 먼저 필요한지를 파악합니다. 채운다면 필러가 필요한지 콜라겐 부스터가 필요할지 혹은 특수 부위 보톡스로 개선할 수 있을지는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한 영역입니다. 스킨부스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킨부스터 초기부터 연구하고 개발에도 참여해왔고 피부 고민에 따라 적절하게 조합하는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죠. 저희 클리닉은 피부뿐만 아니라 전신적인 웰니스를 위해 피부 시술, 비만 관리, 영양의학적 관점까지 총체적으로 접근하고 있으며 보톡스의 미네랄 효과와 같은 영양의학적 측면도 고려하면서 한 분 한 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함께 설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지능 시대에 부합하는 맞춤형 의료라고 생각합니다. 개인별 피부 상태와 일정, 라이프스타일까지 반영한 맞춤 플랜이 필요하시다면 청담 에클라드에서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깊이 있고 실용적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belong right in this moment. I'm falling fast, my heart, you just stole it. Right in this moment, everything's right with me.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As long as you stay with me, yeah. You.